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. 여러분, 와, 이게 뭔지 아세요? 여러분 어린 시절에 이거 뽑아서 끝부분을 먹었던 기억 안 나세요 혹시? 이거는 정말 정말 한번 이거 드셔보세요. 어디에 좋은지 나타날 거예요. 고혈압, 고지혈증, 혈액순환, 특히 통풍에 아주 좋다고 되어 있더라고요. 통풍에. 여러분, 그리고 저는 무언이 뭐니 해도 이 차만큼 맛있는 차 전 별로 못 봤어요. 정말 이거를 잘라서 덮을 수 있으면 덮어서 여러분 이 차를 말려가지고 차로 드셔보세요. 덮지 않아도 굉장히 맛있는 차거든요. 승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승아님, 이, 이거 보셨어요?
네.
본 적 있으세요?
풀은 봤는데 먹는 건 몰랐어요.
그리고 이거 끝부분 옛날에 어린 시절에 이 끝부분 먹었던 기억 안 나세요? 이거?
아유, 저는 밥 먹을 거 많아서 이건 안 먹어요.
<laughs> 이게 줄풀인데요 여러분. 이게 어디에 있냐면 대부분 이 또랑가에 있어요. 또랑가에 있어서 많이들 이거를 그냥 베어 버리거나 약을 줘서 죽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그냥 뿌리를 자르지 말고 위에 부분을 안 자르면 이렇게 그냥 죽어요 여러분. 위에 부분이. 그렇기 때문에 잘라주시면 굉장히 좋아요. 잘라주시면. 그래서 요 밑둥을 요만큼 잘라주셔갖고 차로 한번 드시면 아주 좋아요. 그러면 이 뿌리가 그대로 또 놔두면 내년에 또 엄청 많이 자라거든요. 지금 저희가 못 들어가갖고 지금 한선생님께서 열심히 지금 채취하고 계시는데, 아우 지금 이거 뭐 일로 이걸 채취하러 온 거 아니라 지나가다가 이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걸 채취하는 건데, 여러분 이거 또 자연 다 훼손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거 안 자르잖아요. 그러면 다 망가져요. 이렇게 다 망가져요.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사그러지거든요. 사그러지니까 여러분 이거 또 내년에 또 엄청 잘 자라요. 뿌리까지만 안 뽑으면 그대로 잘 자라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요렇게 줄풀 차가 정말 최고예요. 여러분 정말 얼마나 맛있는지 드셔보시면 나중에 저희 그 음식점 오셨다가 카페에서 차 한잔 드실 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는 정말 기가 막힌 차를 만들어내거든요. 맛이 끝내줘요. 맛이 맛이 여러분 지금 어린 시절에 이거 다 끝부분 다 먹었었거든요. 이거 아 이제 그만하시죠 한생님. 한생님 한생님 그만하셔요 이제. 응? 한생님 이제 그만하셔. 아, 아 이제 그만하셔 이제. 응? 자, 이러, 여러분 이거 그 줄풀에 대해서 여러분 더 자세히 이제 덮을 때 덮을 때 여러분에게 자세히 또 알려드릴게요. 이게 얼마나 좋은 차고 여러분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요때 되면, 그리고 또 무좀 같은 거 있잖아요. 피부 질환, 여러분 피부가 막 습진도 생기고 피부가 안 좋잖아요. 그리고 무좀 같은데 이걸 끓여서 이거 이제 차로 다 드시고 나서 그게 남잖아요. 그러면 그거를 발을 담가서 여러분 푹 끓이셔가지고 팍팍 끓이셔가지고 발을 담가서 무좀이나 습진 이런데 머리 같은데 이렇게 부스럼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게 있을 때 참 좋은 차거든요. 그 드시는 차로서는 최고입니다. 최고. 아셨죠? 여러분 줄풀 이제 요거 저희도 이제 가서 덮을 거예요. 여러분에게 또 덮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